안녕하세요. 색소폰 연주자 우윤재입니다. 오늘은 들에 나와 봤거든요. 지칭개가 엄청 많이 있네요. 이 나물은 굉장히 흔해요. 아마 논두렁이나 밭두렁 가면 아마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간에 좋다고 해서, 근데 지난번에도 한번 채취에다가 삶아서 된장 넣고 무쳐서 맛있게 먹었는데요. 써요. 엄청. 엄청 씁니다. 그래서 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요거를 삶아서 데쳐서 찬물에 한 2시간 정도 우렸다가 꽉 짜가지고 마늘 넣고 고춧가루도 약간 넣고 뭐 파마늘 다져 넣고 깨 넣고 그렇게 무쳐서 그냥 일반 그냥 나물 무치듯이 무치면 돼요. 몸에 좋다니까 이것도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